김젤리. 젤리. 왜 이렇게 화났어? 걔 화났어? 응? 화났어? 귀염둥이가. <laughs> 다 없어져서 황당해. 거기 있어. 잘 있을 수 있나? 잘 있을 수 있나? 괜찮나? 응? 일로 와봐. 이리 와보세요. 이리 와보세요. 잉, 어디 갔어? 거기 왜 들어가는데? 거기 왜 들어가는데? 밤에 오는 거는 처음이야, 공항.
41 for me to 4.
Thank you. 스키는 딴 거는 다 똑같지.
진짜 맛이 없다.
근데 이것도 일본스러워, 그치? 도쿄. 드디어 나왔다! 엄청 오래 걸렸어요, 진짜. 귀여워.
손가락 어디에 쳤어?
우와, 저거 봐봐. 신기, 뱅기. 이치란, 이치란. 이러고 와서 no waiting.
한글 눌러.
티켓이 이렇게 많은 게.
お客様すいません。はい、お預かりいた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たしませ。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失礼いたします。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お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어때?
이거 맛있네.
맛있어? 음.
돌린 진짜 이거 크림이 엄청 맛있어. 막 생크림 같아, 크림이. 와인 모카. 그란데 사이즈도 되게 큰 거 같지 않아, 미국에 비해서? 여기는 Kabukicho 타워에. 와, 이것도 귀여워. 귀염귀염이야. 이세탄 백화점 왔어요. 이거 백화점은 안에는 똑같아, 미국이랑. 우리는 남들이 쇼핑에 난리칠 때 딴 거를 8층 교토 거 네이버에서 치고 8층인 줄 알고 다시 내려가는 중. 2층으로 다시 내려가는 중. 찾았어요. 여기 있다. 비비안 웨스트. Over here. 연보라색. 1번은 좀 엄청 타이트한데. 내가 원하던 거 바로 찾았어. 대박. 근데 이거 너무 귀여운데? 69300. 일단 외워두고 나중에도.
왜 여기 못 나가냐? 도쿄 호텔 그로서리 방 투어. 진짜 엄청 엄청 좁아요. 이것도 거의 테트리스 수준으로 짜집기해서 이 정도로. 짐 캐리어 아마 큰 거 두 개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짐 넣을 공간 없으실 거예요. 이 정도가 진짜 최선이에요. 너무 좁아요. 이렇게. 근데 또 화장실은 살짝 더 넓거든요. 세면대 있고 여기 화장실 비데 있고 목욕탕 끝. 어때? 한국 빵보다 맛있어? 그건 아니야?
그냥 그래.
뭐야?
오, 잘하네. 일로 와봐, 자기야.
뭐? 밤에는 또 추울 것 같아. 밥 먹으러 가는데 늦어서 빨리빨리 가야 돼요. 뭔가 예쁜디용? 힘들어요.
내려가야 될 거? 아닌가?
몇 층인지 안 써있어? 아무도 없지. 엄청 한가한. 여기 맞아? 아, 네. 귀여워. 이것도 젤리, 젤리.
얼굴 쫓아다니.
두 번째 스시.
스시집이 아닌데 왜 스시가 나오지? 진짜 간장인가? 그냥 간장이 아닌데?
그냥 간장이 아니면 뭐야?
그거야.
사시미 소스야?
어. 갑자기
이제 그런 것도 알아?
비린내. 옐로테일이 맛있어. 우와, 엄청 귀엽다. 훈제된. 그치?
응.
이제 시작된다. 와, 이것도 엄청 귀엽게 생겼다. 깔끔해. 고마워. 맛있어. 엄청. 마지막 차도 너무. 자기도 오늘은 좀 푹 쉬어.
쉬는 거 좋아.
음.